오늘 비록 내가 조금 우울하고 실패를 했더라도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는 것처럼 또 다른 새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잖아요. 이 미래에 중점을 두셔서 늘 설레이고 희망찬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마담TV의 작가 마담언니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하루를 잘 보내셨나요? 굉장히 뿌듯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오늘 하루도 후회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도 이제 지나간 또 시간들은 잊고 또 다른 내일을 맞이하셔야겠죠. 저는 과거와 결별하지 않으면 미래와 결별하게 된다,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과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해요. 사람들이 과거를 돌아볼 때마다 왠지 감성에 젖고 뭔가 또 그땐 그랬지 이런 게 있어서 우리는 늘 희망차고 늘 긍정적이고 이제 앞으로 직진하기에 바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자칫 잘못하다가 내가 우울하거나 좀 기분이 안 좋거나 이럴 때는 그게 정말 나쁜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면서 옛날엔 그랬지, 그러니까 지금 나는 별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흘러가더라고요. 감정이라는 게. 그래서 저는 그 감정을 붙잡기 위해서, 그리고 아직도 제가 해야 될 것도 많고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기 때문에 늘 뒤를 돌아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영상에서도 저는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뜬다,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매일매일 그렇게 새로운 삶, 새로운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면 오늘 하루 우리가 실수를 했거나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다 용서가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보내고 보람차신 분도 계실 거고 또 때론 속상하신 분도 있겠지만 다 잊어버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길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감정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해드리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정말 나의 감정 지키는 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 감정을 지키기가 너무너무 힘든 게 우리가 이렇게 인간관계도 엮여 있고 일적인 관계도 엮여 있고 그냥 생활 자체가 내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가족이든 뭐든 다 엮여 있는 우리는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건이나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남으로써 오히려 같은 일이라도 내가 방향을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서 해석하기 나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은 일이 일어나도 이왕이면 똑똑해지고 마음 공부를 하셔서 이 마음을 잘 읽고 잘 해석을 하는 정말 지혜로운 분들이 되신다면 누구한테 의지하지도 않고 멘토를 찾아가지도 않고 롤모델도 솔직히 필요 없을 정도로 나 자신을 믿고 나에게 귀를 기울여서 답을 찾는 정말 최고의 나다운 사람이 되겠죠.
세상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누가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그 답은 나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여러분이 감정에 집중을 해야지만 미세하게라든지 스스로 느끼는 감정에서 이걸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감정을 듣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어떤 분들은 명상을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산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종교로 그런 걸 해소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내 안에 거인이 있고 내 안에 정답이 있다라는 거를 많은 책을 통해서 깨달았고, 늘 위기나 힘들 때마다 결국은 내가 시키는 대로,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했을 때 어쨌든 그 일이 실패든 성공이든 잘못됐든 잘됐든 후회가 가장 적더라고요. 그래서 후회 없는 삶을 살려면 다른 사람 이야기, 다른 환경, 다른 교육에 의지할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 가슴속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책들도 굉장히 이런 책들이 은근히 많아요. 제목은 다르지만 실제로 읽어보면 부자들이라든지 마음이 여유롭고 풍요로운 사람들의 특징이 내 내면을 잘 들여다본다는 겁니다. 이 내면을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삶이 풍요로워지고 즐겁고 행복해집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스타벅스에 갔고 커피 한 잔을 마셨죠. 이 커피 한 잔의 여유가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사치일 수도 있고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여유가 생기면 뭘 하고 싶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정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그 여유롭게 책도 읽고 이 출근 시간에 쫓기지 않는 그 삶이 너무너무 살고 싶어서 직장을 다닐 때 아침마다 커피숍을 갔다가 직장을 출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정말 이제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직장에 가기 싫고 조금 더 책 읽고 이렇게 자기 개발을 하고 나를 들여다보는 이 시간이 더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빨리 직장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죠? 지금은 저는 그 직장 다닐 때 그 외의 시간을 정말 활용을 잘했습니다. 지금 제가 직장인일 때 시간 활용하는 방법의 팁을 알려드리면 정말 그게 가능해? 할 정도로 많은 일을 해냈는데요. 그렇게 하면 할수록 오히려 저는 직장을 빨리 그만두고 싶고 나의 일을 찾고 싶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이거에 귀를 기울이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마 우리가 이런 연습을 어릴 때부터 했더라면, 우리 부모님이 이거를 저한테 이런 교육을 해줬더라면 저는 조금 더 빨리 성장을 하고 조금 더 빨리 성공을 했겠죠.
우리가 일반 학교에서나 이런 교육, 일반적인 모임이나 교육에서는 진짜 어떻게 보면 돈에 대한, 그리고 마음에 대한 이런 거를 배우기가 힘들죠. 얘기를 잘 해주지도 않고, 저도 정말 30이 넘어서야 이 마음이 풍요롭고 마음이 행복하고 이 여유로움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어떻게 끌어들이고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정함으로써 욕망이 생겨서 내가 그걸 할 수밖에 없는 행동력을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을 30대가 돼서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젊은 분들이 일찍 하셔가지고 진짜 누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얼마 전에 저희가 20살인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본인은 정말 대학을 가기가 싫고 자기는 부동산 공부를 하고 싶고 이런 확고하더라고요. 근데 또 부모님 또한 굉장히 현명하신 게, 그렇다고 남들처럼 학교를 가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응원해주면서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라고 하더라고요. 자수성가한 부모님이라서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제가 20살이었으면 그때 이런 멘토를 만났고 이런 돈 공부를 알고 이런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었다면, 아, 나도 지금 더 빨리 성공을 했고 더 빨리 이 마음의 평화를 찾아서 너무너무 매일매일이 행복하고 풍요롭겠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정말 조금만 더 빨리 시작했다면 안타깝다는 생각이 진짜 간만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음 공부, 정말 나중에 돈이 많고 여유가 있어도 결국 마지막에는 내 마음 공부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거든요. 왜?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고 죽기 전에도 내가 왜 이렇게 후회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책들을 읽음으로써 우리는 간접적으로 그들의 지혜와 깨달음을 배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자기계발이라든지 앞서가신 사람들의 지혜와 경험을 많이 읽고 배우는 것도 시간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과거와 결별하지 않으면 미래와 결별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미래와 결별하지 않기 위해서 과거를 끊고 지금의 새로운 나, 오늘 비록 내가 조금 우울하고 실패를 했더라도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는 것처럼 또 다른 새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잖아요. 이 미래에 중점을 두셔서 늘 설레이고 희망찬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감정, 내가 생각했던 그런 과거를 다 버리시고 긍정적으로 미래를 바라보시면 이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해야 되는지 나다운 삶을 찾게 되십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내가 내 감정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예민하게 깨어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정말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태어날 때 어떤 경험을 할지 다 알고 태어나고, 내가 이런 경험을 함으로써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누구인지 알아감으로써 이제 그 부모를 선택을 해서 내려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경험들이 다 이미 예비되어 있던 거예요. 이 경험을 통해서 빨리 내가 진리와 깨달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방향을 잡을 때까지는 계속 고난과 힘듦이 온다고 합니다. 그걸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힘든 걸 통해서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고생도 하는 거고, 아무래도 고생하고 힘들었던 분이 자수성가를 하신 분들은 그런 깨달음이 빨리 온 확률이 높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혜와 경험을 빨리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거와 결별을 하고 이제 미래를 만나시면 자유와 성장과 기쁨 이런 걸 만나실 수 있으세요. 저는 오늘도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제가 쓰고 싶은 원고를 쓰고 작가의 삶을 보냈죠. 그리고 제 이제 한국 석세스 라이프 스쿨이라는 카페로 재탄생한 제 권마담 공식 카페 또 재정비를 하고 해서 정말 나다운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늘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본보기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조금 더 와닿겠죠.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말을 믿는 이유도 주변에 진짜 부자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멘토 역할을 해줄 부자가 없기 때문에 막연하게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런 걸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셔서 여러분의 욕망을 끌어당기시고 미래의 나를 빨리 만나셔서, 미래의 나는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떻게 살고 싶고 어떤 감정으로 하루하루를 살고 싶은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빨리 깨우쳐서 그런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신다면 저처럼 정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풍요로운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런 일을 깨닫고 이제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거를 고생하면서 깨닫지 마시고 제가 배운 이 수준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상에서 만납시다가 아니라 이미 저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들었다면 제 어깨 위에서 제 수준에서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빨리 가실 수 있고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빨리 여러분이 말하는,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의 미래의 모습을 빨리 만나셔서 행복하고 무한정 부유한 풍요로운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마음 들여보기 연습을 꼭 하시고요. 이 마음에 집중을 하셔서 모든 환경이 내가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저는 정말 매일매일 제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자유롭다. 많은 분들이 죽기 전에 다시 시간을 되돌린다면 뭘 갖고 싶냐라고 했더니 자유래요. 우리는 이제 이 지혜를 알기 때문에 죽기 전에 이걸 깨닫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원하는 거는 자유라는 걸 깨닫고 이거의 목표에 맞춰서 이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표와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도 무한정 자유로운 삶, 오늘도 무한정 행복한 삶 응원드리겠습니다. 3월 22일 권마담의 독서, 미라클 독서 모임에 생방송으로 참여를 해보시고요. 자세한 건 이 더보기란에서 신청을 해주시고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이 행복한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안녕.